Pure Global의 Medical Device Global Market Access. 오늘의 에피소드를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는 유럽 시장을 목표로 하는 의료기기 회사에게 매우 중요한 인증인 CE 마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CE 마크, Conformité Européenne는 유럽 경제지역 내에서 의료기기를 판매하거나 시장에 출시하기 위해 필요한 필수 인증입니다. 유럽 경제지역에는 이십칠 개 유럽연합 EU 회원국 전체와 아이슬란드, 노르웨이, 리히텐슈타인이 포함됩니다. CE 마크는 해당 의료기기가 유럽 법규, 주로 대부분의 의료기기에 적용되는 의료기기 규정 MDR 이천십칠 삼백사십오 및 체외 진단 의료기기에 적용되는 체외 진단 의료기기 규정 IVDR 이천십칠 삼백사십육에 명시된 필수 건강, 안전 및 환경보호 요구사항을 준수함을 의미합니다. CE 마크를 획득하는 과정은 포괄적입니다. 이는 의료기기 등급 분류에서 시작됩니다. 의료기기는 의도된 사용 목적과 위험 프로파일에 따라 클래스 일, 클래스 투에이, 클래스 투비, 클래스 쓰리의 네 가지 위험 등급으로 분류됩니다. 이 등급 분류는 적합성 평가 경로를 결정합니다. 다음으로 제조사는 견고한 품질 경영 시스템 큐엠에스를 구현하고 유지해야 합니다. 이 시스템은 종종 아이에스오 일삼사팔오 표준에 부합하며 일관된 제품 품질과 규제 준수를 보장합니다. CE 마크 프로세스의 핵심은 기술 문서입니다. 이 포괄적인 파일에는 의료기기의 설계, 제조 공정, 위험 관리 활동, 임상 평가 및 해당 표준 준수 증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적합성 평가는 다음 단계입니다. 클래스 투에이, 이비 쓰리에 해당하는 고위험 의료기기의 경우 독립적인 제삼자 기관인 인증기관, Notified Body이 큐엠에스를 감사하고 기술 문서를 검토해야 합니다. 비멸균 비계측 클래스 일 의료기기와 같은 저위험 의료기기의 경우 일반적으로 제조사의 자체 인증으로 충분합니다. 임상평가 보고서 CER 또한 필수입니다. 이 보고서는 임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료기기의 안전성과 성능을 입증합니다. 유럽 경제지역 외부에 기반을 둔 제조사는 유럽 공인 대리인 European Authorized Representative를 지정해야 합니다. 이 대리인은 EEA 내에서 제조사를 대신하여 활동합니다. 이러한 단계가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제조사는 적합성 선언서 Declaration of Conformity를 작성하고 서명해야 합니다. 이 법적 구속력이 있는 문서는 해당 의료기기가 모든 적용 가능한 유럽 요구사항을 충족함을 명시합니다. 그 후에야 CE 마크를 제품 포장 및 관련 문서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시판 후 감시, Post-Market Surveillance는 지속적으로 요구되는 중요한 사항입니다. 제조사는 제품이 시장에 출시된 후에도 의료기기의 성능과 안전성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보고해야 합니다. CE 마크 획득의 이점은 상당합니다. 주로 방대한 유럽 경제지역 전체의 의료기기를 합법적으로 판매하고 마케팅할 수 있는 접근 권한을 부여합니다. 또한 CE 마크는 종종 EEA 외부에서도 규제 당국의 인정을 받아 다른 국제시장으로의 진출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의료기기가 엄격한 평가를 거쳤음을 보여줌으로써 환자 안전에 대한 약속을 입증한다는 점입니다. 몇 가지 중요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맞춤형 의료기기 및 임상시험 또는 성능 연구 전용 의료기기는 일반적으로 CE 마크 요건에서 면제됩니다. 또한 CE 마크를 유지하려면 시판 후 감시 및 정기적인 재인증을 포함하여 규정을 지속적으로 준수해야 합니다. CE 마킹은 유럽 시장에 진출하거나 확장하려는 모든 의료기기 회사에게 규제 준수와 환자 안전을 모두 보장하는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CE 마크를 포함한 글로벌 시장 접근의 복잡성을 헤쳐나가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Pure Global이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전 세계 서른 개 이상의 시장에서 의료기술 회사가 모든 단계를 통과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오늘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